헌법재판소가 불같이 일어나는 공산 반란 도둑대들을 신뢰하면서 생긴 자만이 국민의 신뢰를 잃게 만들었다고 생각한다. 우선 제일 먼저 시작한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을 취임 하루 만에 아무 제도 없이 탄핵 소추를 한 탄핵 심판에서 4대4라는 심판 결과를 내어놓으면서 국민들이 그동안 가장 신뢰했던 헌법재판소의 정치 편향성을 눈치채고 헌법재판소를 불신하게 한 것이다. 전략적으로 보더라도 어차피 기각될 심판이라면 국민을 무서워하면서 8대0 전원일치 기각을 했다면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무너지지는 않았을 것이다. 모든 국민이 8대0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4대4라 하는 이런 판결에 4가 왜 나왔느냐 하는 이런 불신을 가지게 한 것이다. 북두시민혁명군이 생각할 때 이 헌법재판관들이 불처럼 일어나는 공산 반란 도둑대들을 신뢰해서 출세에 흥분해가지고 국민들 무서운 줄 모르고 경거망동했다고 생각한다. 그러면서 문형배, 이미선, 정계선, 정정미 등 쉽게 말하면 야동을 본다든가 자기가 재판을 하고 있는 회사에 정권에 투자를 한다든가 기타 이해관계가 밀접한 가족이 있는 회피해야 될 그 탄핵 심판에 참여하는 등의 인성이 부족하고 그 자격 미달이라는 것이 드러나면서 불신이 더욱 깊어진 것이라 생각합니다.